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자, 십이월 삼일 어제 내란의 밤이 지나고 다시 평화로운 일 년 뒤에 십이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아, 제가 어제 뭐 그 부분을 언급했다고 정치에 대해서 언급하지 말아달라 댓글도 왔는데, 조금 그런 일에 이 설, 설령 뭐 저 국힘당 그 당원이라도, 예, 제가 그런 의도로 이야기한 게 아니라는 거 어제 다 알 거고, 조그만 얘기가 긁혀가지고, 예, 뭐 계엄을 지지한다는 사람도 있으니까 할 말이 없습니다. 어쨌든 정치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어제는 그런 기념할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돌이켜보고 생각해 봐야 될 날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런 얘기가 듣기 싫다면 그냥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골드 실버를 전문적으로 거래를 시황 정보를 올리는 부분이고, 어제 일 년이 돼서 온 매스컴에 그거 다 떨어서 떠들어서 하는 얘기를 꼭 국회에 가지고 어디 긁힌 마냥 그렇게 그 이 댓글에다가 음, 그리 다는 것은 아, 정말 그 점잖지 못하다. 나이 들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정치적인 얘기가 아니었다는 이야기를 <clears throat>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골드는, 어, 박스권 횡보 중입니다. 에, 고점에, 에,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어제 또 뉴욕장에서 반등할 수 있었는데, 아, 힘이 좀 딸려서 못했어요. 어, 그러면서 지금 뭐 박스권에 횡보를 하고 있는데 등락은 심하다. 예. 어쨌든 지금 이번 주가 연준 위원들의 브레이크아웃 시간이기 때문에, 어, 이 금리에 관해서는 일체, 예, 발언을 못하게 됐죠. 그런 부분에서 어제 뉴욕장에서 상승을 했던 것은, 어, 에이디피 민간 고용이 예상치보다 훨씬 적게 났어요. 예상치가, 어, 플러스 오천 건이라고, 어, 봤는데 오히려 어제 결과는 마이너스 삼천이백 건, 엄청나게 고용이 지금 악화되고 있다라는 것이 어제 민간 데이터지만, 지금 현재, 어, 구일 십일 에프오엠씨 회의를 놔두고 가장 정확한 데이터는 <clears throat> 이 에이디피 민간 고용 데이터이기 때문에 어제 예상이 플러스 오천 건이었는데 마이너스 삼천이백 건으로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제 민간 고용은 상당히 악화가 되고 있다. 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전에는 뭐 주 뭐 만 오천 건, 만 팔천 건 이렇게 데이터가 나왔는데 이제 삼만 이천 건이 나왔습니다. 하여튼 음, 결론적으로 어, 말씀드리면 고용 악화로 나왔기 때문에 뭐 미국의 이제 민간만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민간 음, 에이디피 민간 고용으로 봐서는 지금 현재 미국은 고용이 부진 상태로 흘러가고 있다. 결론적인 것은 금리 인하에, 금리 인하를 압박하는 그런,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간 것 같고요. 어제 민간 고용 에이디피가 나오면서 오히려 금리 인하는 더 확실해졌다. 뭐 이런 부분에서 어제 뭐 삼 대 증시가 소폭이라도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달러 인덱스 어, 빠졌고요. 국채 수익률도 빠졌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빠지고 국채 수익률도 빠졌다면 골드는 상승해야 되는데 큰 뭐 상승의 흐름이 지금 보이진 않는다. 다만 이제 사천이백 불대를 어, 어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잘 지켜주고 어, 잘 지켜야 되는 어떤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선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달러가 빠지는데 원 환율도 빠져야 되는데 원 환율은 또 오늘 아침에 또 줄기차게 밀고 올라왔어요. 천사백육십육 원대 내가 체크를 했는데 그 사이에 또 사 원이 올랐습니다. 천사백칠십 원. 예. 방송하, 방송하기 거의 한 시간 전에 체크했는데 한 시간 사이에 이렇게 또 올라왔습니다. 아, 정말 이 환율은 신의 영역이에요. 뭐 하나만 가지고 할 수 없는 기 때문에 그 정도로 우리 지금, 어, 국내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녹록지 않다. 어제 그 이재명 대통령의 외신 기자회견에서도 이런 내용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어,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죠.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금 뭐 어제 미국 재무부 장관 베선트 재무장관이 관세가 위법으로 나오더라도 똑같은, 어, 이 동일 구조의 관세를 지속한다. 제가 앞전에 이 얘기를, 어, 얘기를 했죠. 시월 달에 했, 했던 것 같은데, 관세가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이거는 권한이 없다 그렇게 하더라도 품목 관세는 할 수 있어요. 품목 관세. 그러면 어떤 형태든 이 관세를 유지를 할 거다 이런 얘기죠. 예, 전체 관세가 아니라 품목 관세를 가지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일괄 십오 퍼센트 이렇게 때리겠죠. 그래서 어제 베센트 재무장관 한 얘기가 뭐 그대로 제가 예상했던 대로 어, 관세는 동일 구조의 관세는 지속된다, 요렇게 지금 발언을 했습니다. 단지 이제 그 전에 <clears throat> 위법으로 판결되면 먼저 그 거쳐진 관세에 대해서는 어, 어떤 형태든 국회, 우리나라는 국회죠. 미국의 의회 결정에 따라 집행을 하겠죠. 뭐 이천 불씩 강나 국민에게 주자 이 내용도 나와 있는데 그거는 대통령 권한이 없고요. 의회의 권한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예, 어제 어, 그런 발언들이 좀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뭐 시장은 어, 그 내용은 플러스 마이너스 어, 뭐 별 차이 없어. 오히려 이제 그 이천 불씩 국민에게 준다면은 그게 자금이 풀리는 내용이죠. 유동성이 확 늘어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자산 시장에서는 오히려 어, 상당히 좋은 호재가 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어쨌든 어, 제가 주말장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십이월 달 내년 일, 사분기에 어떤 내용이 전체적인 시장에 영향을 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 그 부분을 못 들으신 분은 주말 리포트에 가서 음, 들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또 그 미국의 십일월 달 서비스 피엠아이 지수가 나왔어요. 오십이 점 육. 어, 상당히 좋게 나왔죠. 이 피엠아이 지수는 오십이 나오면 좋은 거, 오십이 밑으로 떨어지면 안 좋은 겁니다. <clears throat> 육십육 개월 계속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그 서비스, 미국의 서비스 피엠아이 지수 굉장히 중요해요. 미국의 지디피에 뭐 상당히 영향을 주는 내용이기 때문에 서비스 산업이 미국은 굉장히 발전해 있죠. 생산, 우리 생산자 이 피엠아이 지수보다 어, 서비스 피엠아이 지수가 미국에는 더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서비스 피엠아이 지수도 상당히 시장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 이쯤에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clears throat> 요즘 회원 가입하셨던 분들이 또 놓쳐가지고 업그레이드가 안 돼가지고 또 빠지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회원가입도 많이 하셔서 어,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회원가입하면 좋은 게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저희들이 제가 시황에서 분석해서 올리면 회원 우선으로 보이게끔 그렇게 들어갑니다. 회원이 먼저 보고, 그 회원이 못 보신 분들도 있죠. 그 타이밍이 안 돼서 먼저 보고 나서 그 다음에 공개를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먼저 정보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이고, 이제 내년에 어 우리 그 골드피아 거래소를 오픈하게 되면 프리미엄 회원들은 어 전략적인 어떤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보시고, 어 회원가입 많이 하시고, 오늘 저녁에 에 지금 포트폴리오, 그 다음에 매수 전략, 이 두 부분을 묶어서 저희들이 교육을 하는데 많은 참여 바랍니다. 물론 딜러 이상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 오늘 지금 현재 에, 국채 수익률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사 점 공칠오입니다. 어제 사 점 공팔육이었는데 소폭 하락했죠. 달러 인덱스가 아, 지금 현재 어제가 구십구 점 이육공인데 오늘 구십팔 점 구공입니다. 역시 이 달러 인덱스도 내렸고 국채 수익률도 내렸는데 골드는 왜 상승을 못했을까요? 조금 음, 부족하긴 합니다. 원환율이 지금 천사백칠십 원대 올라왔고요. 비트코인이 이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어, 이거 지금 네 시간 봉인데 계속해서 이제 야금야금 상승하죠. 예. 어제 이, 이 박스권에서 어, 이 네 시간, 네 시간 두 번을 어, 저항을 받더니만 바로 뚫려, 뚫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저항선이 있는 여기에 지금 계속 부딪히고 빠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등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제대로 상승하려면 구만 육천 불대 이상을 뚫어야, 구만 육천 한 삼백 불대, 사백 불대, 구만 육천오백 불대를 뚫어야 상승이 제대로 갈 가능성이 많다. 그렇지만 위험 지역에서는 벗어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미국의 또 그 이 남아메리카라 그래야 됩니까? 뭐 베네수엘라. 뭐 지금 공식적으로 지금 베네수엘라 지, 이 해상 지상은 거의 봉쇄가, 아, 봉쇄도 봉쇄가 선언이 됐죠.
지금 뭐 그쪽에 지금 전운이 감돌고 어, 있습니다. 전운을 감돌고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여론상으로 봐보면 <clears throat> 그 지상전은 안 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계속 트럼프가 압박을 해가지고 어, 이, 이 마두로입니까? 그, 그 대통령, 예, 협상장에 끄집어내기 위해서 지금 뭐 상당한 어떤 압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게 여러 가지 뭐 내용이 많은데 살아있는 그, 이, 이, 그 일종의 마약 운반선 내지는 뭐 상대 측의 어떤 그런, 어, 이 군인이라고 할 수 없지만 그 일 차 공격해가지고 살아있는 사람을 뭐 이 차 공격해가 그 그냥 사살해버리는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시끌시끌합니다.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미국의 음, 베네수엘라가 뭐 전 세계에 석유 매장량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쪽에서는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완전 북한식의 그 사, 사회나 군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엄청난 어떤 그런 이 감시 체계를 만들었다 그러죠. 그래서 내부 폭동이 일어날 수가 없는 구조로 만들었다 그래요. 음. 그, 그 원천 기술은 북한이고 그 기술을 전해준 쪽은 쿠바죠, 쿠바. 예. 그 원천 기술은 북한이 가지고 있는 것을 쿠바에 잘 트레이닝시가 쿠바가 베네수엘라에, 예, 그렇게 역수출을 했다. 아, 수출을 받아가지고 이제 가공을 해가 수출한 거죠. <laughs> 북한 시스템 아니라 중남미 시스템 맞춰가지고 참 답답하게 답답합니다. 예. 그런데 뭐 이번에 그 작년에, 예, 그 베네수엘라 그 야당, 어, 대통령 후보가 평화상을 받았지 않습니까? 하여튼 뭐 이 기회에 트럼프 형님은 베네수엘라의 정권 교체를 확실하게 그렇게 하려는 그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어쨌든 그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마약이라는 그걸 들고 그냥 두들고 있는데, 여하튼 뭐 마약도 문제죠. 마약도 문제인데 그게 베네수엘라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 다른 쪽에서 이루어지는 부분을 이제 베네수엘라다가 그 울고 싶은데 그 빰 하나 때려준 것처럼 그, 그런 어떤 형태로 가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자, 뭐 이번 주는 음, 오늘 목요일이고 오늘 또 <clears throat> 정상적으로 실업보험 청구 발표되는 날이죠.
실업보험 청구가 뭐 오늘 정상적으로 발표될지 안 될지는 뭐 저도 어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에, 오늘 목요일은 실업보험 청구가 나오는 날입니다. 아마 저번 주에 주 기준으로 해서 나오니까 나오지 않겠습니까? 실업보험 청구를 봐보면 어, 오늘 어, 어제 발표된 에이디피 민간 고용과 어, 어떻게 이제 변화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면 어, 금리 인하에 만약 실업보험 청구 숫자가 많이 늘어났다 그렇게 되면 이건 뭐, 어, 십이월 달 금리 인하는 거의 뭐 백 퍼센트를 봐야죠. 지금 어제 에이디피 민간 고용 상태가 마이너스 삼천, 삼만 이천 나오면서 어, 고용은 굉장히 악하다. 뭐 그래서 금리 인하는 거의, 거의 뭐 확정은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이 훌쩍 넘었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오는 거 보면 아무래도 십일월 달 금리 인하가 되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자, 전반적인 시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달러도 좀 빠지고, 어, 그 다음에 국채 수익률도 빠지고 있는데 골드는 제대로 상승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뭐 어제 바짝 한번 반등했다가 그냥 다시 빠져버렸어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골드는 박스권 횡보, 실버는 그 상승세를 계속 유지를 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목요일 골드 실버 시황 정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저도 뭐 목이 칼칼합니다. 아침에 <clears throat> 따뜻한 물로 목을 풀었는데도 계속, 어, 목이 별로 안 좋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어, 이번 주도 오늘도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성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